실수 ABC가 다음 등식을 만족시킬 때 로그 A의 B, 로그의 B의 C, 로그 C의 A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야. 자, 여기부터 봤을 때 무슨 생각이 먼저 들어야 될까? 첫 번째. 지금 보니까 밑과 진수가 모두 문자인 경우네. 그쵸? 그러면 한 문자로 뭐 해주는 게 좋아? 통일해줘야 된다고. 이거야. 한 문자로 통일해줘야 된다고. 그게 우리의 목표야. 괜찮을까? 자, 그러면 한 문자로 통일하기 위해서 요 값을 하나의 k라는 값으로 갖다 넣을게. 우선은. 괜찮을까? 그러면 로그 a의 b는 k고요. 로그 b의 c는 4k고요. 로그 c의 a는 얼마야? 2k의 형태가 되겠지, 그치? 맞을까요? 자, 그럼 여기서는 포인트가 들어가는데 로그 a의 b, 로그 b의 c, 로그 c의 a 얘네들을 뭐 해버리면 뭐 하면 좋을까? 밑과 진수가 다른 애들인데 로그 a의 b와 로그 b의 c와 로그 c의 a를 뭐 할까? 얘네들을 더하거나 뺄 수는 없잖아. 밑이 다르니까 뭐 하면 될까? 곱할 거야, 이렇게. 그럼 이게 곱한 게 k 곱하기 4k 곱하기 2k 이렇게 될 거잖아, 그치? 그랬더니 곱했더니 이 값은 뭐가 돼야 돼, 무조건? 1 되는 거 맞나? 밑변환 공식에 의하면. 그래서 여기가 포인트야. 그래서 8k의 몇 제곱? 세제곱이 1이니까 결국 k는 얼마란 얘기야? 2분의 1이 돼야지. k 세제곱이 8분의 1이니까. 선생님 말 이해가요? 자, 여기다 다시 2분의 1. 여긴 얼마? 2. 여긴 얼마? 1. 그렇다면 B는 A의 2분의 1제곱이고 C는 B의 제곱이고 A는 C와 어떤 거야? 같은 거네. 선생님 말 이해가요? 이해갑니까? 아니면 지금 여기에서는 이걸 뭐 다 할 필요는 없구나. 여기 A, B, A, B, C, C, A니까 뭐 통일할 필요도 없이 그냥 이 값이 그냥 나온 거네. 이거는 2분의 1, 2, 1. 이거 3개 더해주면 되는 거네, 결국은. 이해갑니까?